야, 근데 여기 너무 커서 길어버릴 것 같아.
여기 진짜 넓어요.
아니, 아까 어디로 왔는지도 슬슬 헷갈리기 시작했어.
어디로 가야 돼?
저기가 옷가게라고?
어? 옷가게 없는데?
진짜 일로 가? 자, 선택형. 감으로 가자.
길막, 길막, 길.
오른쪽, 왼쪽.
아니, 뭔가 사람이 막
왼쪽?
나는 왼쪽인데 너 오른쪽이야?
아, 오른쪽인 것 같아.
저긴 뭔가 맛집일 것 같아.
아, 나 오른쪽 같은데.
여기가 원래 옷집인가?
장소가 좀 크거나 사람들이 많은 데서 쇼핑할 때는 막연하게 예쁜 거를 찾아다니면서 걸리기에는 그러면 그날 막 기운만 빠지고 쇼핑을 성공적으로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신발 위주로 봐야지, 예를 들면 뭐 티셔츠 위주로 봐야지, 팬츠 위주로 봐야지 조금 집중력 있게 뭔가 좀 쇼핑할 수가 있어서. 너 검은색 신발?
검은색 신발. 저 하얀색 신발밖에 없어요.
어, 반바지.
반바지
아, 그, knee socks, 그, 여기까지 오는 양말.
그거 그거 같이 일단 출발하시죠. 이쪽으로 따라갑니다.
시당.
어.
고르면 물어봐도 돼요?
아, 그럼 나한테 얼마든지 물어봐도 되지. 얼마든지.
아, 아, 신발을 먼저 볼까?
여기 신발 파는 데 별로 없던데. 그냥 그냥 쭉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너무 나이대가 확, 갑자기 확 높아져서. 그렇지 않아? 여기 나이대가 확실히 갑자기 높아짐.
네가 너무 오래 안 와서 그럼.
아니, 넌 이거 입니? 막, 너 이런, 이런 거 입어? 막, 아니, 형.
예쁘지 않아?
저렇게 해서 들어가야 될까요? 어느 쪽으로 들어가야 되지?
시작됐다.
없어.
<laughs> 시작됐다.
마음에 드는 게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양말, 양말, 양말. 오, 오, 뭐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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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아니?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거 자, 대, 이 정도 길이면 되겠어?
네. 당연하죠.
근데 이거 뭐, 뭐에 입으려고?
무릎 위쪽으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살짝 알죠? 검은색이 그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치마 입고 이렇게.
시크하게 그냥.
짧은 치마?
아, 너무 예뻐.
약간 뭐 이런 식이겠네. <laughs> 옷은 다르지만.
네, 그런 식이죠.
아,
근데 여기 막 위에는 반팔이 막 형광빛 나는데 여기 밑에 검은 색깔로 막 이렇게 되는 거.
약간 컬러 포인트 주면서도 all black base에 컬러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네.
맞아요.
우리 지금 이렇게 열심히 땀을 흘리고 지금 현재 양말 하나 찾았지? <laughs>
네.
아, 다 샀어.
여기 아까 여기 네 승현이 옷 또 있다.
오, 오, 맞아요. 제가 제가 이거
야, 옆에 서봐. 자, 여기
어, 니 옷. <laughs>
사이즈도 비슷하지 않아?
어, 검은색 신발 찾았다.
음, 아, 그런 거.
이런 건데 뭔가 좀
야, 거의 이거 비슷하지 않니?
샤넬
어, 샤넬.
야, 야, 이거 너 신고 해결 가자.
한 번만 신어볼래요.
자, 어, 신발을 즉석에서.
발 되게 작으시네요. 오, 저한테 자,
야, 개간지나.
내 발은 너무 창피한데 지금? 아, 이렇게 까만색을.
네. 오, 샤넬, 와.
야, 깐지나.
그러면 어디에 입을 반바지 찾는 거야?
저 그냥 위에 무지티에다가 네.
음. 네, 편안하게. 좀 짧은, 짧은 거?
근데 짧, 짧, 그렇게 짧진 않은데 다리가 길어 보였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아, 그러면은 마침 지금 한여름이니까 어설프게 긴 거보다는 완전 짧은 게 더 예쁠 수도 있어.
가운데가 이렇게 좀 이렇게 파여가지고 해진 거, 알, 그런 거.
아, 아, 약간 요런, 요런,
네, 네, 저런, 저런 비슷한.
어, 오, 색깔 예쁘다.
어, 요런. 아, 그럼 여기서 한번 볼까?
어, 야, 좀만 보자. 색감이 예쁜데? 그렇지 않냐?
여긴 약간 너네 둘 답게 다 있다.
응.
약간 얘는 컬러 포인트 주고 싶어 하는데 컬러 포인트도 있고.
헐, 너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어.
이런 거에 네가 블랙 슬랙스 입고 싶다고 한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좀 뭔가 포인트, 포인트.
짠빡. 그래.
깔맞춤 필요해요, 양말이랑.
양, 야, 위에를 사고 양말 나머지 사면 되겠네.
이런 양말 사!
어.
심지어 셔츠가, 티셔츠가 만 원밖에 안 해. 어, 이런 무지티에 반바지 입어도 예쁘겠다, 야. 그지?
음, 네.
얼마나 시크하니 딱 이렇게 해가지고 반바지 입고.
아, 근데 이, 이게 싫어. 그 뭐지? 이렇게 처지는 느낌?
뭐.
음, 드랍 숄더.
뭔지 아시죠?
아.
그럼 드랍 숄더 아닌 걸로 보면 되지. 아, 근데 이 티는 너한테 되게 잘 어울리겠다. 하얘니까. 이거 티.
아, 되게 기분이 좋아지네.
짝, 오, 바지, 바, 바지가 예쁜데?
쇼츠는 없나, 쇼츠? 음. 약간 이런 팬츠들을 사서, 왜냐면 가격이 이만 원대면 내가 볼 땐 저렴한 편이거든? 자르면 되지 않겠어? 너 사이즈에 맞게? 그리고 이거 워싱도 넣을 수가 있잖아, 비벼서.
어.
네.
잠깐만.
야, 이거 예쁘지 않냐? 아니야, 나만 그래?
약간 이런, 예를 들면 이렇게 워싱된 팬츠 길이 맞게 잘라서 이렇게 입으면 약간
색이, 음. 이렇게요?
오, 씨, 완전 시크해 보여.
너한테 딱
목걸이 하나 딱.
민진이한테 좀 약간 그동안 없던 감성이 좀 생겨나지 않을까? 어?
<laughs> 어떻게.
어, 없던 감성. 바지는 가위로 자르면 되거든, 그냥. 맞는 길이에 맞게끔.
음, 그냥 집에서 자르면 상관없어.
어, 충분히 집에서 가위로 자르되 대신 이거를 그냥 자르면 실패할 경우가 많아서 자르다 보면 나중에 이렇게 울퉁불퉁 돼 있으니까 자르기 전에 명확하게 선만 그어주면 집에서 잘라도 전혀 상관없어. 어, 이거 약간 어, 이렇게 딱 하면 시원하면서도
음, 헐, 이런 색깔 예쁘다.
어, 야, 니랑 잘 어울림.
그때는 어? 감성 중요하잖아, 감성.
감성 있잖아. 예쁘다.
감독님한테 사달라 그래.
사주세요. <laughs>
두 개 합쳐서 삼만 원, 만 원, 이만 원. 민진이 이거 좀 사주세요.
사주세요.
여기 나밖에 없네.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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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laughs> 얘 마음 급해진다.
나도, 나도, 나도.
아니 근데 딱 하나만 사줄 건데.
아, 미야, 너 왜 두 개 골라?
두 개 끝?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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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좀 더 생각할게요.
어, 들고만 있어. 여기 다시 올 수 있겠어?
아, 저 한 번 꽂힌데 계속 있는데.
아, 그래? 여기 너 꽂혔구나, 지금.
색깔이 아주 예-
여기가, 여기가 너무 좋대요.
구십육.
구십육. 아, <laughs> 외웠어. 그래, 이런 거 중요해. 어느 호수인지 외우는 거 중요해. 나중에 찾아올 수가 없다고, 사고 싶어도. 근데 어때? 진짜 괜찮지 않아? 팬츠 색깔은 어때?
네.
나는 블랙보다는 너한테 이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네, 이런 색깔 좋아요.
그지? 킵을 좀 해놓겠습니다. 승현이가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
<laughs> 넌 튀는 게 좋다며.
아, 저 바지가 내 치적이라니까.
이 바지?
아, 근데 막상 못 입고 다니겠어.
어, 너 근데 저거 이쁘긴 한데 너가 잘 안 입고 다닐 것 같아. 그러니까 저렇게 입고 싶다는 거야?
난, 난 티셔츠 앞에 큼직한 글씨 있는 거 안 좋아.
저 핑크색 바지.
그리고 얘가 나 볼 때는 승현이가 그 컬러 포인트가 밑에보다는 양말에 조금 들어가고 상의에 들어가는 걸 좋아하네.
어떻게 알았어? 어, 맞아요.
음.
맞아요, 정확히.
음.
잘 알았지?
네, 역시 스타일리스트.
아, 그럼 좀 뿌듯한데. 근데 여기 내가 볼 때 여기 안에서는 양말을 이렇게 완전 원톤으로 있는 거 있어서 투톤으로 이렇게 컬러 포인트 양말 없을 것 같은데?
난 그 양말 꼭 살 거야.
Knee socks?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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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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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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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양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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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말.
여기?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이런 거?
색깔, 색깔. 뭔지 아시죠?
양말이 천 원인 거야?
아주 좋죠. 탕진잼, 탕진잼.
그러면 마음에 드는 게 열 개 골라봐.
정말요?
음. 진짜, 진짜로.
같이 오천, 오천, 오천 원?
둘이, 둘이, 둘이서 다섯 개씩 골라봐. 사줄게, 사줄게.
Oh yeah, oh yeah.
형광?
난 이거, 난 이건 내 너무 이런 거.
자, 하나.
하나.
대신 제, 제한 시간이 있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저 여기 말고 여기서 골라도 돼요?
아, 그럼? 너 이제 이거에 맞는 윗도리만 사면 되겠다, 그지?
네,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자, 깔맞춤만 있으면.
다 이제 이미 다 파악했지? 너 아까 약간 이런 양말 안 신다고 하지 않았었어?
이런 게 더 싫어요.
아니, 왜?
<laughs>
너무 예쁜데?
너무 튀잖아.
네, 나 이제 학교에서 이거 신고 다닐 거임.
우와!
이렇게야?
짜란. 네, 색깔별로 샀어요.
오케이. 일단 계산하러 가자.
아, 잠깐만. knee socks 살까? 이거 빼고.
여기서?
없네.
혹시 그냥 블랙 무지 knee socks 있나요?
오, 오, 이 감성이죠.
어, 여기 있네.
음.
이게 감성이죠. 뭔지 아시죠?
딱 이거지, 너?
나 길이 대박.
네, 뭔지 아시죠?
아, 이거 뭐 충분하지. 아까 그거랑 되게 비슷할 것 같은데?
응, 이거, 이거
짧은데?
짧아?
아니야. 아까랑 똑같은 거야.
그래? 어떻게 알아?
어, 내가 이만한 거 샀거든.
야, 그럼 너 발이 이만하겠니?
아, 진짜?
늘어나지?
저 발 완전 커요.
<laughs> 아니, 이게 늘어나잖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늘어날 거 아니야.
아, 그러겠네.
얼떨결에 <laughs> 카드를 내 건데. 어, 싸게, 싸게 방어했습니다. 싸게.
오.
자.
감사합니다. 뭔지 아시죠? 이 감성. 자, 무지개 감성.
쟤는 원래 저렇게 양말을 좋아해서 양말을 하는 거야?
장.
저는 튀는 걸 좋아해요.
음. 아니, 그냥 있어도 튄다, 야. <laughs> 이, 이 행동을 봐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이렇게까지.
자, 확실히 이게 또 이런 뭐 지하상가나 이런 데서 오는 소소한 재미가 있어. 왜냐면 이런 데는 가격이 좋잖아.
맞아요.
싸요.
내가 볼 때 쇼핑이 주로 오는 건 별론 것 같고, 뭐 밥 먹을 겸 겸사겸사 오는 건 좋은 것 같다.
네.
어, 고터털기.
우리가 먼저 털릴 것 같은데. <laughs> 고터 털기 전에 내가 먼저 털릴 것 같은데.
고터털기.
털으러 왔지만 털리는 건 나.
아, 민진아, 좀 골라라.
야, 야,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민지 뭐.
야, 여기서 뭘 골라?
<laughs>
야, 나처럼 어, 이렇게 똑딱 색깔별로. 제가 쇼핑을 잘 못해요. 저 그래서 여자애들 잘 못 따라다녀요.
인기몰이 사야 되는데.
나 네가 좋아하는 핀이다, 야.
어? 여기 날 다 찾으면 있을 것 같은데?
또 고터, 또 고터, 또 고터 감성, 또 고터 감성, 또 고터 감성 나오는 거임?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란 말이야.
아, 마음에 드는 핀들이 좀 있어?
아니, 여기, 여기 있을 수도 있대요.
나도 왠지 저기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아, 비슷한데.
근데 아예 똑같은 걸 없네.
아, 승현이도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싫은데?
얘 없어졌어. 야, 그게 들렸어 저기서? 진짜 커서 사실 여기서 맘 먹고 우리 쇼핑하려면 하루 종일 해야겠다. 하루 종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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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와.
약간 아까 봤던 커팅된 쇼츠들은 많이 있다.
괜찮은데?
아까보다 짧지 않아?
깔끔한데? 깔끔한데? 깔끔한데, 이거.
오.
그리고 컬러는 이렇게.
아까 그 색 있었으면 좋겠다.
혹시 저희 블랙 말고 그레이는 없나요 혹시? 그레이는 없어요. 그치, 블랙보다는 그레이가 입기 좋을 것 같아.
네.
사실 이렇게 입으면 네가 좋아한다던 그런 루즈한 니트 같은 거 쇼츠에 입어도 되게 예쁘거든 사실.
음.
팔도 다 가려주고 시원하게 되고.
막 입어도 예쁠 것 같아.
블랙이긴 한데 아까 그런 그레이 같은 거를 이렇게만 대놔도 뭐 운동화 신어도 예쁘고 샌들 신어도 예쁘고.
음. 음. 어.
아, 블랙으로 좀 해봐야 되나?
아, 근데 그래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어, 그래, 아까 그레이가 컬러는 제일 예쁘긴 했어, 그지? 몇 호였지? 에이 구십육이었나?
아니, 내, 내가 보기엔 너 결국엔 그거 살 것 같아.
그건
제일 처음에 봤던, 항상 쇼핑이 그래요. 처음에 봤던 거 결국에는 계속 맴돈다고, 계속 결국에는.
아, 아,
다 왔다.
저 사장님.
자, 들어가시죠, 은진씨.
감사합니다.
결국엔.
이거 더 작은 사이즈 없어요? 잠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거?
더 작은 사이즈가 없대요.
요즘 사이즈는 너한테 안 맞을까? 한번 볼까? 약간 이렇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어때? 사이즈 네가 보기에 어때?
음, 벨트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벨트에도 이게 많이 크면 쭈글쭈글해서 안 예쁠 수가 있거든. 봐볼래? 여기 스몰도 한번 대보자.
아, 그 스몰은 아예 달라서.
아, 핏이 아예 달라요? 그러네. 그냥 루즈한 스몰이랑 우리가 지금 미디움인데 하이 웨이스트를 입나, 입다 보니까 이게 더 작아서 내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아, 이게 하이 웨이스트예요?
하이 웨이스트까지는 아니어도 좀 약간 올려 입는 정도의 느낌? 왜냐면 이게 스몰이고 이게 미디움인데 이게 더 작은 거 보면 올려, 입, 올려 입는 핏인 거지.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사주면 될 것 같은데?
예!
잘 입어. 고생했어, 민진아.
감사합니다.
이거 어? 이 시간 고생한 끝에 잘라서 이게.
짠! 여기 자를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이런 컨셉은 어떠셨어요?
사실 좀 별로죠. 진짜 갖고 싶은 게 있는데 이만 원밖에 없어. 그러면 이게 맞아. 발품 팔아야지. 돈은 이만 원밖에 없는데 이십만 원 같이 생긴 거 갖고 싶으면 나올 때까지 찾아야지. 니네 나이 때 고속터미널에 올 필요가 있을까? 인터넷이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아. 훨씬. 내가 볼 때 제일 뭐가 안 좋았냐면 뭐 시크한 거 좀 몰려있고 러블리한 거 몰려있고 나이대가 좀 나눠져 있으면 모르겠는데 엄마 나왔다 누나 나왔다 할머니 나왔다가 갑자기 강아지 옷 나왔다가 어, 돈 더 가면 있나 했더니 이불 나오고.
여기 근데 이제 옷 안 나올 것 같은데.
또 끝났어? 이게 생각보다 큰데 별로 안 크네.
더 없는 것 같은데요?
이불 <laughs> 이제 이, 이불로 우리 옷을 만들어 볼까?
신세.
<laughs> 아무 말이나 막.
완전히 알고 단골 가게에 있어서 오는 거 아니면 그냥 막연하게 다니기엔 좀 힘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생각보다 민진이가 체력이 좋고 승현이가 체력이 약하네. 아까에 비해 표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나이를 먹으니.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런 거 하잖아.
나.
아, 진짜 이거, 이거 못하겠어.
시작이 완료하세요.
참 이게 뭐라고 마지막이 쑥스러워.
<laughs> 오늘
아, 영상이?
다시 다시
아니, 왜, 무슨, 이런 게 더 재밌는 거예요.
즐거우셨다면,
에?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바이, 바이.